아, 강남헌터가 다녀간 집은 잘 돼. 강남헌터가 왔다 간 집은 저 집은 대박집이야. 막 이런 저도 좀 작은 소원이 있습니다.
강남 헌터.
안녕하세요. 세은 씨 고향은 어디예요?
저는 서울이요.
오늘은 나의 살던 고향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나 고향. 이 동네 유일한 민속주점. 자, 이 민속주점답게 메뉴가 많아. 식사, 점심, 지금은 이제 점심이니까 식사류들 있고, 저녁에는 이렇게 아주 술안주들. 민속주점 가면은 그날은 만취하는 날. 어떻게 이렇게 민속주점 술이 그렇게 잘 들어가는지, 막걸리에다가. 와. 그러면 왔으니까 도토리묵에 밥 먹고 도토리묵에 여기 와서 고향집 밥상 7,000원짜리만 먹고 갈 수는 없잖아. 그러면 <laughs> 백반집 느낌 나서 안 되고, 낮술 먹고. 아, 근데 낮술 먹으면 한숨 자야 되는데 또 이 장사하느라고 잘 수도 없고 큰일이네. 민속주점 하면은 참 분위기지.
분위기죠.
분위기에 정말 이 약간 한국적 토속적이고. 아하. <laughs> 보기만 해도 이거 이렇게 많어. 야, 어우, 걸쭉이. 이거는 오늘 취권이다, 취권. 야, 이거 자세 나온다. 항아리. 아, 근데 빈속이라서 지금 먹으면 훅 갈 것 같은데. 어떻게? 침 넘어가고. 아, 완전 차가워. 냉동실에서 나왔나봐. 오. 낮에 동동주 낮술 먹으면 옛날에 애미애비도 못 알아봐. 자, 도시락. 추억의 도시락. 아, 이거 정말 나이 몇 살부터 한 30 넘으면 알 수 있지 않나? 40 넘어야 되나? <laughs> 짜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계란 도시락. 항상 도시락에는 계란이 들어가야 뭔가 어머니의 정성이 있는 추억의 계란 도시락. 불고기. 오늘 불고기. 고등어 조림인가 봐. 딱 먹을 만큼 이렇게 1인인데 여기도 뭐 7,000원에 뭐 이렇게 나오면, 아, 착한 집들이 많네. 정말 시원하다. 발동 걸리면 안 되는데.
와, 요즘 음식 잘하는 데가 너무 많아서 맛집이란 개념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아, 도토리묵은 이렇게 좀 감칠맛 나는 때깔이 시큼달콤. 주점, 민속주점도 주점인데 날씨가, 아, 오늘은 뭐 젖게 만드는 날이네. 나를 젖게 만드는 날. 아, 오늘 장사 어떻게 해? 알딸딸해. 분위기에 취하고 술에 취할 수 있는 기분 좋게 뭐 색다른 분위기 있잖아요. 뭐 저번 주는 뭐 인삼튀김에 뭐 삼계탕, 뭐 인삼주, 뭐 이런 식으로 딱 그런 게 드시고 싶을 때 생각나는 집들, 그런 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고, 뭐 안에 보면은 또 룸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. 좀 큰 방도 있고 조용하게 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칸막이식으로 돼 있어 갖고 되게 그런 거 좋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오셔도 되고, 또 연인들끼리 데이트하고 싶은데 맨날 뭐 포장마차에 소주 먹을 수도 없고 고기에다 소주 먹을 수 없잖아요. 그럴 때는 좀 특색 있게 이렇게 동동주에 도토리묵에 이렇게 딱 한잔 하면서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취하면 데이트하고 얼마나 좋아요. 아, 토속적으로 막 젊은 사람들이 와서 아, 고백할 게 있어. 딱 동동주의 힘을 빌어서. <laughs> 동동주 힘 빌어도 돼요. 왜냐면 얘 주가 금방 취하기 때문에 고백할 때 아니면 색다른 데이트할 때 오세요. 아, 오늘 너무 맛있게 여기 약간 볼빨간 사춘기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게 잘 보시고 구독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일단 저는 오늘 잘 먹고 알딸딸한 기분 좋은 상태로 퇴청하겠습니다. 잘 먹고 갑니다.